126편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그때에 우리 입은 웃음으로 가득하고 그때에 우리 혀는 기쁨의 노래로 가득하였다. 그때에 민족들 중에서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큰 일을 행하셨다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여호와시여, 우리의 포로를 네게브 시내들처럼 돌아오게 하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들은 기쁨으로 노래하며 거둘 것이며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반드시 기쁨으로 노래하며 곡식단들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제목은 3절, 3절의 말씀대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심 제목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심. 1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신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시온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실 때에 꿈꾸는 것 같았다 하였습니다. 이 유다 백성이 70년간의 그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게 된 그 사건을 뜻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오랜 시간 동안 포로 생활하며 많은 고생과 고난을 겪었는데, 그때에 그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돌아올 때에 마치 꿈꾸는 것 같았다 하였습니다. 꿈꾸는 것 같았다. 그 일이 믿기지 않은 겁니다. 믿기 힘들 만큼 참으로 놀랍고 꿈과 같은 그러한 일처럼 유다 백성들이 여겨진 겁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고대하던 그러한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포로 생활하며 언제 돌아갈 것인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가 찰 때까지 기다리며 고대하며 있었는데 그 일이 이루어졌으니 마치 꿈꾸는 것 같은 것처럼 기쁘고 즐거운 일인 겁니다. 또 바벨론에서 태어난 그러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참으로 이 처음 겪어보는 그러한 또 놀랄만한 일이기 때문에 마치 꿈꾸는 것처럼 느껴진 겁니다. 정말로 돌아가는 것인가? 정말로 우리 조상들이 얘기하던 것처럼 이제는 이 하나님의 그 땅으로 다시 가는 것인가? 그 일이 이루어졌으니 마치 꿈꾸는 것 같았다.
하지만 반면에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동안 그 바벨론 생활에 만족하면서 그 가운데 빠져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는 것이 꿈꾸는 것처럼 기쁜 일이 아닌 겁니다. 그저 그 안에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포로 생활하면서도 종노릇 하면서도 그 안에서 잘 살고 있는 그 가운데 빠져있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이 오히려 귀찮은 일이고 오히려 번거로운 일이고 그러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늘 소망하고 고대하고 기대하고 바라던 그러한 자들에게는 그 말씀대로 포로 귀환의 일이 이루어졌을 때 꿈꾸는 것 같았다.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볼 때에 우리가 마귀 종노릇하며 살았는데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속해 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신 일, 그것을 생각할 때에 또한 꿈꾸는 것 같이 신기하고 놀랍고 즐거운 그러한 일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에 사로잡히고 마귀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해 주셔서 건져주신 일, 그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고 얼마나 놀랄만한 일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알아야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일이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 대단한 일이다, 큰 일이다 하는 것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데까지 온전히 이를 수 있는 겁니다. 그저 구속에 대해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무덤덤하고 별로 관심도 없고 너무 많이 듣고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서 이 구속의 은혜에 무덤덤해져 버렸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놀라운 일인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인지, 또 내 공로로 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또 우리가 모든 거 깨달아야, 알아야, 다시금 기억해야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깨닫는 자가 감사한다. 깨닫는 자가 감사한다. 그래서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그 일이 꿈꾸는 것 같은 같이 즐겁고 기쁜 일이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마귀 종노릇 하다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구원 얻게 된 그 일이 또한 꿈꾸는 것 같이 기쁘고 즐거운 일인 겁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바벨론 같은 이 세상에서 살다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그 일이 또한 마치 꿈꾸는 것 같은 큰 놀라운 감탄 속에 즐거움 속에 또 우리는 영원토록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고생과 슬픔뿐인 이 세상이지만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그 일, 그 자체도 꿈꾸는 것 같고 또 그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그 이후에도 참으로 이것이 꿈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놀라운 즐거운 기쁜 그러한 일이 또한 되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 그때에 우리 입은 웃음으로 가득하고 그때에 우리 혀는 기쁨의 노래로 가득하였다. 그때의 민족들 중에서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큰 일을 행하셨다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포로에서 돌아올 때 입은 웃음으로 가득하고 혀는 기쁨의 노래로 가득하면서 사람들이 그때에 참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큰 일을 행하셨다. 유다 백성을 보는 사람들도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이고 또 그때의 유다 백성들 자신들도 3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하며 기쁨 속에 돌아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그러니 우리는 기쁘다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항상 우리를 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우리를 위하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이 항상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중에 우리를 위해 주시지 않는 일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잠시 포로 생활하게 하시는 것도 우리를 위한 겁니다. 잠시 포로 생활하는 것, 포로 생활하는 동안에는 힘들고 고달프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시는 겁니다. 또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만드시는 것, 그것도 우리를 위해 주시는 겁니다. 때가 되어 돌아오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시는 일이다.
그러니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을 때에 포로 생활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참고 견딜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모르면, 또 그것을 믿지 못하면 포로 생활 하는 동안에 결코 참을 수 없습니다. 견딜 수 없어요. 힘들고 어려우니 못 견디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렇게 하실까? 내가 무슨 잘못했다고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가? 원망만 나오고 불평만 나오는 겁니다. 견딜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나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돼요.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항상 큰 일입니다. 큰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큰 일이에요. 우리를 위해 주시는 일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은 큰 일이다. 큰 일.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잠시 고난당하지만 그 후에 영원한 영광이 오는 것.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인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고난당한다 하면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은 망하는 겁니다. 세상의 보통 이치는 고난당한다, 어려움 당한다 하면 그 뒤에는 망하는 일이 결과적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은 그렇지 않아요. 잠시 고난이고 그 후에 망하는 것이 따라오는 게 아니라 영원한 영광이 따라오는 겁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세상이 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 해나가시는 큰 일인 겁니다. 큰 일. 또 유다 백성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 고레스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키신 것도 큰 일인 겁니다. 누가 고레스 왕에게 가서 설득하거나 또는 협박하거나 무슨 이야기한 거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다. 또 포로에서 돌아올 때 많은 좋은 것들, 귀한 것들을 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인 겁니다. 누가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달라고 하지 않고 여러 가지 따지면서 우리가 이렇게 했으니 이것은 우리 거다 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좋은 거 주시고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러한 능력을 믿고 우리는 어려움 중에서도 고대해야 됩니다. 고대해야 돼요. 기다려야 됩니다. 기대하면서 고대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어떠한 큰 일을 이루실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큰 일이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도대체 이 일을 통해, 이 사건을 통해, 이러한 환경을 통해 어떠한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인가 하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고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끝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릴 수 있어요. 왜 그렇지요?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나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일, 그 일도 나를 위한 일이다, 우리를 위한 일이다 하는 것을 믿으니 우리는 참고 견디며 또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잘 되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어제도 증거한 것처럼 눈을 들고 산을 좀 바라봐야 되고 눈을 들고 높은 곳을 좀 바라봐야 됩니다. 공중 나는 새도 바라보고 공중 나는 새도 먹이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시지 않겠는가? 들의 백합화도 바라봐야 됩니다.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이 기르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찌 큰 일을 하지 않으실까? 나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게 믿어지지 않을 때에는 공중 나는 새도 한번 바라보고 들의 백합화도 좀 쳐다보고 변치 않는 산도 하나님이 산처럼 우리를 감싸주신다 어제 그랬는데 산도 좀 바라보고 높은 곳을 고개를 들고 좀 쳐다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웃음으로 기쁨의 노래로 가득하여 돌아오게 되는 그 때가 있는 것을 또 바라보며 기다려야 됩니다. 돌아온다. 아까 2절의 말씀처럼 웃음으로 기쁨의 노래로 가득하여 돌아온다 그랬는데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회복시켜 주시는 것. 지금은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날이 오는 겁니다. 지금은 어려움 속에 힘들어하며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건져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때가 온다는 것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그저 두 가지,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4절에는 여호와시여 우리의 포로를 네게부 시내들처럼 돌아오게 하소서. 이 4절의 말씀은 이 바벨론 포로에서 먼저 돌아온 그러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왔는데, 하지만 아직 그곳에 남아있고 아직 그곳에서 돌아오지 못하여 포로 생활하고 있는 그러한 자들도 우리처럼 다 돌아오게 해달라 하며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마치 네게부의 시내들처럼 이 네게부 남방, 네게부, 이 네게부의 시냇물이 마를 때가 있지만 또 비가 많이 오면 이 물이 차고 넘치어서 흘러가는 겁니다. 비록 지금은 바벨론 포로에서 다 돌아오지 못하여서 그 시냇물이 차고 넘치지 못한 것 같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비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시내가 다 차고 넘쳐서 흐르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 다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 하나님의 백성들 바벨론 포로에서 다 나올 수 있게 해달라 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이것도 영적으로 보면 우리는 예수님 믿어 구원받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여서 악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 앞에 다 돌아오게 해달라 하는 그러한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만 구원받았다 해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돌아오지 못한 자들이 있고 아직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한 그러한 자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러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 돌아올 때까지 우리에게 먼저 주신 복음, 우리에게 먼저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 또한 잘 전하고 알리고 나눠주는 그 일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 5절과 6절의 말씀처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노래하며 거둘 것이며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반드시 기쁨으로 노래하며 곡식단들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씨를 뿌리면 거두는 겁니다. 씨를 뿌리면 거두는 겁니다. 아직 바벨론과 같은 그 세상에 빠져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눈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기쁨으로 노래하며 거두게 되는 그 때가 오는 겁니다.
여기 그 6절에 반드시 그랬어요. 반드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면 반드시 기뻐하며 또한 기쁨으로 노래하며 거두는 그 때가 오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반드시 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운동 결코 실패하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또한 그 일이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인 겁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돌아오게 하시는 것, 하나님 앞에 다 나오게 하시는 것, 이것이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일인 겁니다. 사람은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실수가. 실수 안 하려고 하지만 실수하는 겁니다. 여러 사람들이 있을 때 실수로 한 사람 놓고 올 때도 있고 한 사람 실수로 잃어버릴 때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결코 그러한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 앞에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일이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 울며 씨를 뿌리면 반드시 거둔다. 이것은 비단 복음 전하는 그러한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그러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때에 참으로 눈물을 흘리는 것 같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믿음 지키는 것이 눈물 흘리는 것처럼 어렵고 고난을 당하고 힘들고 그럴 때가 있지만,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고 나아가면 이 다음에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러한 때가 오는 겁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때가 반드시 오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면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지키다가 고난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고난 또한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일인 겁니다. 하나님의 큰 일. 그래서 오늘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다. 이 두 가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위하는 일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항상 큰 일이다. 내가 볼 때에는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서 이루시는 큰 일, 큰 역사가 반드시 있는 줄 알고 우리는 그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생활, 그 생활만 잘하면 그 씨가 자라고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모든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오늘도 열심히 씨 뿌리는 생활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두가 우리를 위하는 일이다 하셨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항상 큰 일이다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희들에게 주신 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반드시 기쁨으로 또 단을 거둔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씨 뿌리는 생활 잘하여서 열심히 복음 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 말씀 지키고 순종하는 일 눈물을 흘릴지라도 힘들지라도 잘 감당하여서 열매 맺히는 생활 온전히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